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어느덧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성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다들 놀 생각하니까 정말 신나시죠? 명절에는 맛있는 음식과 보고 싶었던 친척들을 만나서 즐거웠던 기억들만 가득한데요. 하지만 그 즐거움까지 가기에는 가장 큰 걸림돌이 있죠. 네, 바로 명절 장거리 운전입니다. 가다서다를 반복해서 머리가 아프기도 하고 명절 음식이라도 싸왔다고 생각을 하면 맛있게 먹었던 기억과는 다르게 차 안에서의 그 냄새들이 메스껍고 머리가 아파서 멀미가 시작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명절 장거리 운전 시 차량 내 탈취를 도와줄 살라딘 강력 탈취 캡슐과 차량에서 좋은 향기가 나면 좋잖아요. 방향제 친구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네, 그래서 살라딘 강력 탈취 캡슐을 가지고 왔습니다. 숯이 탈취에 좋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살라딘 강력 탈취 캡슐은 숯 중에서도 야자숯 활성탄을 주 원료로 하였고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CMIT, MIT, 메탄올, 포름알데히드, 포탈레이트 등의 유해 성분이 없어서 장시간 차량에 두고 사용하여도 안전하다고 하고요. 특허 기술인 TCC, Techno Catalytic Carbon 기술로 야자숯 활성탄을 코팅해서 악취가스를 용도별로 95% 이상 제거한다고 합니다. TCC가 찾아보니까 은, 구리, 백금, 요오드 이런 화학용품들로 특수 코팅 필터를 만들어서 세균이나 냄새 입자를 흡착시킨 다음에 분해하고 정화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그냥 쥐잡는 끈끈이라고 보시면 편할 것 같아요. 네. 살라딘 강력 탈취 캡슐을 살펴보면 담배 냄새 제거용 아쿠아향, 세차 냄새 제거용 라벤더향, 생활악취 제거용 레몬향이 있는데, 먼저 담배 냄새 제거용 구성품은 이렇게 캡슐 쉘이 있고 고정대에 향기가 나는 요 캡슐, 비닐을 이렇게 쓱 벗기면 얇은 membrane 막이 있는데, 네, 요 막에서 향기가 나요. 일상적으로 맡을 수 있는 그런 아쿠아 향이에요. 요 향이 나는 캡슐을 위쪽 방향으로 해서 안쪽으로 쭉 넣어주시면 장착이 끝이 납니다. 이 캡슐을 딱 연 다음에 이쪽에 요 방향으로 대충 이렇게 슥 밀어 넣으시면 이렇게 장착이 끝났고요. 우리는 탈취 캡슐이 필요하니까 이 야자숯 활성탄을 손으로 뜯어도 되는구나. <laughs> 뭐 아무 향이 안 나요. 이렇게 돼 있는 그냥 우리 그 겨울철 핫팩처럼 돼 있는데 아무 향이 안 나고 이렇게 부시럭부시럭 거리는, 여기다 이렇게 슥 탈취 주머니를 명절날 쌈짓돈 숨기듯이 부모님이 뺏어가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촥 닫아주시면 이렇게 완성품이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차량 도어 포켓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 차량 도어 포켓 있잖아요. 우리 어딘지 모르시면 껌종이 버리는 데 있죠? <laughs> 껌종이나 휴게소에서 뭐 먹고 난 다음에 쓰레기 뭉쳐서 버리는 데 있죠? 거기가 도어 포켓이에요. 네, 문 쪽 옆에.
야자수 활성탄 냄새는 안 나고 아쿠아 향만 나네요. 네, 담배 냄새의 원인이 되는 아세트알데히드를 99.5% 탈취해준다고 하니까요. 탈취 후에는 이 아쿠아 향으로 커버를 해주겠죠? 그리고 이 스펀지는 차량 내 도어 포켓이 사이즈가 안 맞으면 안쪽에 붙여가지고 사용을 하라고 하네요. 딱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가끔 주변을 보면 정말 부유하신 건지 2천만 원이 넘는 재떨이를 몰고 다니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런 분들한테 선물을 해드리고 싶네요. <laughs> 다음으로는 세차 냄새 제거용 은은한 라벤더 향입니다. 세차뿐만 아니라 새집, 새 가구에도 효과가 있는데 새집 증후군 하면 떠오르는 톨루엔과 포름알데히드를 95% 탈취해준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세차 냄새를 굉장히 싫어하는데요. 새 가죽 시트 냄새와 거기에 이제 음식 냄새나 향수 냄새가 섞이게 되면 하루 종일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도 살펴보면 이렇게 이제는 한번 해보면 도가 트게 되죠. 이렇게 빠르게 살펴보면 향기 캡슐에 네, 라벤더 향이 라벤더 농원에 온 것 같아요. 향기 캡슐을 넣어주시고 캡슐에 플라스틱에 잘 꽂아서 넣어주시고 이제 톨루엔과 포름알데히드를 흡착시켜줄 야자수 활성탄을 넣어주시고 딱 뚜껑을 닫아주시면 완성! 네, 주변에 새 차를 구매했거나 새 집을 구매했거나 새 가구를 구매했는데 냄새 때문에 골치를 아프신다면 가격이 비싸지 않기 때문에 한 번쯤 선물을 고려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네, 라벤더 냄새가, 아참, 저는 새 차 냄새는 싫어하는데 차는 새 차를 좋아합니다. 뭐 당연한 건가요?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는 생활악취 제거용 레몬향입니다. 이건 약간 발냄새, 그러니까 주로 인간이나 생물체한테서 나는 그 자극적인 냄새인데요. 물론 저는 아니고요. 이건 주로 암모니아나 황화수소 때문에 나는 냄새인데 99.6% 탈취를 해준다고 합니다. 네. 짠. 같은 구성품이 들어있어요. 레몬향이라서 그런지 노란가요? 아니면 암모니아인가? 아니죠. 네, 레몬향 캡슐은 유난히 더 노란 것 같아요. 레몬향이 그 레몬향이 아니라 약간 레몬 사탕 냄새가 나네요. 약간 아이셔 같은 침이 나오네요. <laughs> 이게 약간 파블로프의 개도 아니고 조건반사예요. 옛날에 아이셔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 친구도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활성탄을 뜯어서 넣어주시고 촥 닫으면 세팅이 끝이 났습니다. 도어 포켓에 넣어도 되고 생활악취기 때문에 저는 이거 신발장이랑 옷장에다가 넣어두려고 해요. 이 생활악취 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새로 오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발냄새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회사를 그만뒀는데, 뭐 그것 때문에 그만둔 건 아니고, 네, 회사를 그만두긴 그만뒀는데 이걸 보니까 그분이 생각나네요. 이거 혹시 보고 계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네, 드리고 싶습니다.
살라딘 강력 탈취 캡슐은 차량 내뿐만 아니라 차량 내부나 가정에서도 악취 제거가 필요한 공간에 놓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 차량 도어 포켓에 간단하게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도둑도 아니고 탈취는 그만하고 싶다고요? 그럼 향기 나는 친구들을 조금 만나볼게요. 네, 귀여운 폴라프레쉬 차량용 통풍구 방향제인데요. 대나무를 품은 팡고, 풋사과에 빠진 포포입니다. 네, 이 돼지 모양 캐릭터가 포포고 이 팬더 모양이 팡고라고 하는데 한번 뜯어볼까요? 미안 팡고야. 그리고 풋사과에 빠진 포포도. 네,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몽골몽골해요. 이거 애기들이 빼달라고 울지 않을까 좀 걱정이긴 해요. 그리고 이걸 딱 뜯어서 membrane sealing지를 제거하고 넣은 다음에 다시 탁 꽂아주면 에어컨 통풍구에 이렇게 쓱 꽂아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네, 굉장히 귀엽죠? <laughs> 네, 전체적으로 캐릭터 상품이라 그런지 캐릭터 같은 냄새들이 나요. 부드러운 냄새들이 나요. 안녕, 나는 대나무를 품은 팡고야. 안녕, 나는 풋사과에 빠진 포포야. 어쩌라고 이 돼지야. 네, 아무튼 이런 놀이도 가능하고요. 네, 포포는 돼지인데 싱그러운 그린 애플, 네, 신선한 사과향이 나고 돼지한테 이런 냄새가 났었나? 네, 팡고는 팬더 하면 생각나는 네, fresh bamboo 향에 대나무 숲이 생각나는 우드 향이에요. 우드 향인데 좀 가볍고 부드러운 우드 향이에요. 그 향수 같은 그 우디 향이 아니라 정말 그 대나무 바닥을 냄새를 맡으면 좀 시원한 냄새가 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대나무 바닥 냄새를 왜 맡고 있냐고. 이 향은 생긴 거랑은 다르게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아, 그리고 고급하면 생각나는 프랑스 그라스 지방의 전통을 이어받은 고품격 프리미엄 방향제 그라스 디퓨저입니다. 프랑스산 에센셜 오일을 전문적으로 조향해서 만드는 프리미엄 디퓨저라고 하는데 약간 향수 같은 느낌이 있고 pear and freesia, pure cotton, blackberry and cherry, 자몽 and 피오나, honey lemon, apple cider 총 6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제품은 애플 사이다 제품과 퓨어 코튼 제품입니다. 네, 제품을 까보면 시중에서 보셨던 디퓨저처럼 우드 스틱을 꽂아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일단 뚜껑을 어우, 약간 알코올 향이 있어서 이거 고급스러운 게 이 안쪽 구멍을 흐르는 거 아니겠지? 이 안쪽 구멍을 자세히 보시면 정확하게 이 우드 스틱이 딱 꽂히게 되어 있어요. 뭐 시중에 어떤 제품들 보면 이런 거 없이 막대기 꽂으면 막대기가 그냥 뭐 쉐이커처럼 막 돌아가는 제품이 있는데 딱 깔끔하게 슥 꽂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애플 사이다 향이, 어우 씨, 흘렸다.
이게 애플 사이다라고 하는데 약간 이 사과 들어간 사이다 같은 느낌 있죠? 뭐 데미소다 끈덕지면서 약간 단내가 올라오는 거 있죠? 굉장히 달달하면서도 향수의 느낌이 강해요. 네, 병만 이렇게 보시면 이 뚜껑도 무시할 수 있는데 유광 코팅 처리가 돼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나요. 사실 이 퓨어 코튼 향은 너무 흔한 향이고 익숙한 향이라서 좋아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우리 빨래하고 나면 기분 좋은 그 순면 느낌 있죠? 약간 그 속옷을 냄새를, 아니 그게 아니라 수건을 <laughs> 냄새를 맡으면 아, 이게 잘 빨린 수건 냄새가 저는 좋거든요. 약간 좀 변태 같긴 한데 아무튼 차량용 방향제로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퓨어 코튼 향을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예요. 굉장히 중성적이면서도 깨끗하고 맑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상대가 향기를 맡았을 때 굉장히 깨끗한 이미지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정말 빨래하고 난 다음에 그 빨래더미 냄새예요. 굉장히 깨끗하고 맑은 이미지를 주어주는 향이에요. 역시 사용은 데코 뚜껑을 닫고 우드 스틱을 이렇게 쫙 꽂아서 이렇게 딱 두시면 나쁘지 않아요. 네, 이렇게 양면 테이프도 들어있어서 양면 테이프를 제품 하단부에다 붙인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고정해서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도 있고요. 네, 이런 제품은 차량 대시보드에 사용하지 마시고 사이드 포켓이나 컵홀더에다가 꽂아서 사용하시거나 그냥 일반 가정집 아니면 사무실 이런 데다 그냥 놓아서 관상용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심미성이 있어요. 우드 스틱으로 향이 점점 올라오면서 향이 퍼지겠죠? 네, 이제 장거리 운전이 걱정되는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귀성길, 귀경길 모두 향기롭고 기분 좋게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차에서 좋은 향기가 나면 기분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차량도, 지인의 차량도 방향제 하나씩 선물해드리는 건 어떨까요? 명절 연휴 배부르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번거로운 임지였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